반갑습니다. 국본 아카데미 사무처장 이춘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래 낭독하는 것은 국본 아카데미의 성명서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국가 정체성, 내란과 외환의 이데올로기 전쟁 중입니다. 나라 없는 신분으로 나라를 만들고자 유랑한 시간이 사십여 년, 감옥과 절망, 그리고 한 줄기 빛. 지금으로부터 칠십칠 년 전 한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통섭, 합생, 자유의 지도자셨습니다. 그는 대한민국을 설계하고 온전한 자유를 이 나라에 그렸으며 이 나라를 사랑한 선각자, 위대한 대한민국의 건국 대통령 이승만입니다. 한 국가는 그 법으로 완성됩니다. 여기서 태어나고 결혼하며 내 집을 가지게 된다는 것은 대한민국의 국법과 동체, 동기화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법은 나와 너이고 우리이며 사회이고 국가이며 세계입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애국민 여러분, 지금까지 대한민국은 구차에 걸쳐 그 법, 헌법을 개정하였습니다.
삼일운동을 계기로 독립국가를 만들었고 이 국가는 민주독립국가의 완성을 목표로 국민이 자유롭고 풍요로움을 지향하고 기회의 균등과 삶의 균등 향상을 책임과 의무를 이행하는 데서 이루고자 하였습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의 법이었고 이념이었으며 가치였습니다. 이념은 국가라는 인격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며 힘이고 체제이기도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반대한민국 이념과 체제를 가지고자 하는 적들과 이를 지키고자 하는 국민과의 전쟁입니다. 여기까지 이르게 한 사태의 원인 여덟 가지를 보겠습니다. 그 하나는 대한민국 건국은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이며 건국 대통령은 이승만임에도 이를 부정하는 이유는 저들에게는 건국자 김일성과 그가 세운 조선인민 민주주의 공화국의 건국일이 있다는 것이며, 그 둘째는 한국전쟁 원흉이 김일성과 스탈린, 마오쩌둥 등이 분명한데도 이승만과 미군 그리고 유엔군으로 규정하는 것과 여기서 피를 흘려 싸운 대한민국 국군과 미군 그리고 유엔군을 적국과 적군으로 규정하는 것이고, 그 셋째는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반대하기 위해 일으킨 제주 사삼 폭동과 대한민국 정복을 획책하기 위해 김일성의 사주로 일으킨 여순 반란 사건의 그것이며, 그 넷째는 오일팔 광주 정신은 김대중 정신이며 이는 민주, 민중, 자유를 표방한 이념 전도의 사건임에도 대한민국 내 민주주의를 위한 투쟁의 것으로 규정하는 것이고, 그 다섯째는 세월호를 수장하기로 의도 기획한 사건을 대한민국 정부의 의도나 기획된 사건으로 전도해 체제 전복의 수단으로 위장한 채 역으로 선전선동한 것이며, 그 여섯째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의도 기획해서 내란과 국가 권력 탈취를 실제하고 대통령과 대한민국 정부 인사를 불법적 처단한 것이고, 그 일곱째는 십구 대, 이십 대 대통령 선거 강탈 사건, 이십일 대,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편취 강탈 사건의 것이며,
사십여일이 걸려야 될
마지막 여덟 번째는 법, 법관과 검사, 군과 경찰, 행정과 문화계의 반대한민국 세력 포섭과 포석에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삼일운동 재해석, 그리고 사일구 사건의 재해석, 그리고 오일육 군사혁명의 재평가 등의 과제가 이념전쟁의 실마리이기도 하고 본질입니다. 이념은 국가의 생명이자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이기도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란 이름으로 대한민국을 파괴하는 것을 목도하는 이 현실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승만 건국 대통령과 박정희 부국강병의 대통령을 사랑하는 애국민 여러분,
밝혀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제 밖으로 눈을 돌려보겠습니다. 천칠백팔십구 년 오월 오일부터 천칠백구십구 년 십일월까지 프랑스에서 자유, 평등, 박애 또는 자유, 평등, 권리를 얻고자 십여 년을 혹세무민했던 사건, 프랑스 대혁명, 그리고 천구백십칠 년 삼월부터 천구백이십삼 년 유월 노동자 민중을 공동생산과 공동분배의 평등이라는 달콤함으로 선전선동해서 백구십육 년에 러시아 제국을 무너뜨린 공산주의를 목적한 러시아 혁명, 그리고 천구백육십팔 년 오월부터 천구백육십구 년 삼월까지 영국, 미국, 체코슬로바키아, 일본 등지에서 일어난 민권운동 등의 이름으로 덧칠해져 있지만 사실은 서구 기득권을 파괴하고자 하는 공산주의 이론인 마르크시즘의 초기적 이념 주입의 형태로 시작된 육팔 운동. 이 혁명과 운동은 우리에게 꾸며진 허구이며 진실을 가장한 헛되고 망령된 실체들로 박제되어 널브러져 있을 뿐입니다.
오늘날 전쟁은 땅과 가치의 전쟁이 아니며 총과 칼로 싸우는 전쟁 또한 아닙니다. 오늘날 간첩은 낯선 모습과 숨어서 하는 위장의 형태가 아니라 우리의 이웃, 가족, 우리의 동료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지도자, 우리란 이름의 범주에 있는 그 사람이 간첩이고 적일 수 있습니다. 세계의 전쟁은 사유이고 사상이며 이념과 이데올로기의 싸움입니다. 그 격랑의 핵, 그곳이 바로 대한민국이란 사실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념을 가져야 합니다. 이념을 확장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이미 세계적 가치 그 이상의 이념이 있습니다. 초월과 실존, 무소유로 만들어지고 실제한 강국과 부국의 나라를 창조하신 박정희 대통령의 이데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통섭과 합생, 온전한 자유의 가치를 완성할 수 있는 이승만 대통령의 이데올로기가 있습니다. 이 가치, 이 사상을 가지고 닦는 일이 혼탁하고 무너져가는 자유 대한민국을 되돌릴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구일 국본 아카데미. 국본 아카데미는 대한민국의 이데올로기를 다시 세웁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해 주신 국본 아카데미의 이혜원 교수부장님과 이춘희 사무총장에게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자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이념과 가치를 여러분들이 새기는데 여러분들이 지루하고 좀 하더라도 지켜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네 시가 돼서 저쪽에서 행진을 한다 그러니까 행진하는 데 가셔서 나도 행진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뭐 이 우리의 의사를 알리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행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그 자유민주주의의 이념과 가치를 확실히 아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